그러니까 불안장애에 사용되는 약제도 이제 다른 모든 약제하고 같이 어떤 여러 가지 이제 부작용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빈도나 심각도를 봤을 때는 타 약제들에 비해서 그 안전성이 매우 우수해서요. 제 생각에는 치료를 받으시는 환자분들이 이것들을 미리 좀 알고 막 고심하실 필요는 많이 없어 보입니다. 그 드문 부작용들이 분명히 나타날 수는 있습니다만, 이런 부작용들은 그 치료를 하는 선생님들께서 이제 세심하게 몇 가지를 분명히 모니터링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조치를 해 주실 겁니다. 하지만 좀 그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약제 의존성에 대해서는 환자분들이 좀 알고 조심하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의존성은 SSRI들은 거의 상관이 없고요. 주로 안정제에 관련된 내용들인데요. 이제 실제 환자분들을 만나보면 이제 의존성에 대한 어떤 걱정을 표현하실 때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거를 어떤 마약 중독하고 좀 비교를 해서 이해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실제로 근데 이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어떤 마약에 중독된 분들이 뭐 경제적인 여건이나 뭐 여러 가지가 된다면 어떻게든 좀 약을 구해서 그런 그 약이 주는 쾌락을 좀 즐기려고 한다면, 안정제를 드시는 뭐 특히 이제 불안장애를 앓고 계시는 많은 환자분들은 오히려 약을 굉장히 싫어하고 어떻게 하면 약을 좀 안 먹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이건 좀 근본적으로 좀 다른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안정제 사용에 있어서의 의존이라는 걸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좀 어렵지만 내성이랑 금단 증상이라는 것을 조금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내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그 약에 이만큼 효과를 내는데 처음에 한 알이면 효과가 났었는데 이게 나중에 효과가 점점 떨어져서 세 알, 열 알로 이렇게 올라가는 것. 그러니까 옛날에 수면제를 한 알 먹고 잤다면 지금은 뭐 다섯 알을 먹어야 잔다, 뭐 이런 개념입니다. 이런 느낌은 특히 이제 불안장애를 앓으시는 분들이 내 불안이 이 약을 먹고 간신히 조절이 됐는데 점점 효과가 떨어지고 약을 막 훨씬 더 많이 먹어야 되고 그래도 조절이 안 되면 어떡하지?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좀 불안할 수 있는 이슈인데요. 이게 이제 환자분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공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약이 효과가 없어진다는 의미고 내가 이렇게 도움을 받고 지냈는데 그게 잘 안 될 수 있다는 의미니까요.
하지만 이제 그 결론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완전히 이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저희가 안정제가 개발된 그 초기에는 정말로 약제를 사용하면 내성이 생겨서 그 약물의 용량이 계속 이제 올라갈 거라고 처음에 생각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 약제에 대한 경험이 이제 계속 쌓이면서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것은 아니고 일정 정도 올라가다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수렴이 돼서 안정화가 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했고, 실제 임상 상황에서도 이런 경향이 계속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성이란 개념은 굉장히 중요하지만 실제 이전에 걱정하던 것처럼 걱정을 지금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또 하나의 내성 말고 또 하나의 이제 이해가 필요한 금단 증상이라는 개념은 우리 몸에 약이 들어와서 그것이 이제 익숙해서 평형을 이루고 지내고 있는데, 그때 약이 안 들어왔을 때 우리 몸에서 보이는 어떤 하나의 어떤 신호, 뭔가 이런 거라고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뭔가 약이 전혀 몸에 없었던 분이 그 약에 대한 수용체가 뭐 보통 10개가 있었다고 한다면, 약제를 계속 올려 먹었을 때 그 약에 맞춰서 뇌의 수용체가 뭐 50개, 100개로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늘어나서 우리가 안정적이고 균형을 맞추고 있었는데 그 약이 갑자기 싹 안 들어오게 되면 그 늘어난 수용체가 몸에 작용을 하면서 뭔가 아우성을 치게 되죠. 이런 금단 증상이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은 뭔가 공황 발작이나 뭐 불안, 뭐 불면, 뭐 발한, 뭐 두통, 예민함, 뭐 여러 가지가 있고요. 실제로 이 금단 증상은 그 환자분들이 견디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겨내긴 하시지만 좀 쉽지 않은 과정인데요. 근데 이것도 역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런 금단 증상은 일시적입니다. 우리가 그 100이 됐던 수용체가 약이 안 들어와서 아우성을 벌이지만 우리가 일주일, 2주일 약이 계속 안 들어오면 그 수용체가 결국은 50개, 10개로 줄어들고 우리 몸이 또 약이 없는 거에 적응을 해서 금단 증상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 의존성에 대해서 이해하시는 거는 치료자뿐만 아니라 환자분도 되게 좀 중요하고요. 왜냐하면 불안장애 증상들이 그 안정제를 세게 쓸수록 좀 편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하지만 이걸 계속 세게 썼을 때 나중에 환자분들이 좋아지고 이 치료를 종료하는 시점을 고려하면은 이 금단 증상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좀 애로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많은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면 최대한 그 약을 많이 높이지 않고 증상을 좀 조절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을 보이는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